안녕하세요. 말씀과 함께 새롭게 하는 소망의 아침입니다. 데이비드 앤킨스는 지혜의 말씀을 따라 산다는 것은 주님을 사랑하는 길로 기꺼이 이끌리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신명기 16장 13절로 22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하여 은혜를 기억하는 제사, 공의를 기억하는 판결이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앞선 본문 신명기 16장 1절로 12절에서는 유월절과 칠칠절을 지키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살폈습니다. 하나님은 절기를 통해 구원의 은혜를 대대손손 기억하게 하시고 기쁨과 감사로 예배드리며 이웃과 나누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다음과 같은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졌습니다. 나는 구원의 은혜를 어떻게 기념하고 있는가? 내가 받은 복을 누구와 어떻게 나누고 있는가? 라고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이러한 질문에 답을 하고 실천하는 것을 통해 우리의 신앙이 한 뼘씩 성장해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세 번째 절기인 초막절과 더불어 하나님의 공의를 실현하는 재판의 책임까지 다루고 있습니다. 은혜를 기억하는 예배와 공의를 실천하는 삶이 함께 어우러져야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세워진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신명기 16장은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정착한 후 지켜야 할 세 절기를 강조합니다. 유월절은 구속의 은혜를, 칠칠절은 추수의 감사와 성령 강림을, 초막절은 광야에서 함께하신 하나님의 인도와 돌보심을 기념합니다. 특히 오늘 본문의 초막절은 1년 농사를 마무리하고 저장한 후 지키는 절기로 감사와 기쁨의 절정입니다. 동시에 이 절기를 통해 이웃사랑 나눔, 하나님의 주권과 은혜를 기억하게 하십니다. 첫째, 초막절은 은혜를 기억하고 나누는 절기입니다. 초막절은 하나님의 은혜를 몸으로 기억하는 절기입니다. 이스라엘은 광야 40년간 초막 생활을 하였습니다. 집이 아니라 텐트에서 거하며 하늘의 만나를 먹고 살던 나그네 삶, 하나님은 그 시절 기억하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추수 이후 모든 백성은 7일간 초막에 거주하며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해야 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힘을 다하여 드릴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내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복을 기억하며 즐거워한 적이 언제였습니까? 하나님 앞에 빈손이 아닌 마음과 삶을 드리고 있습니까?
칼빈은 감사는 기쁨으로 증명된다. 억지로 드리는 제사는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이라 했습니다. 초막절은 억지의 감사가 아니라 자원함의 기쁨입니다. 예수님은 초막절 마지막 날 자신이 생수의 근원이며 성령을 주실 분이라고 선포하십니다. 요한복음 7장 37절로 39절에서 명절 끝날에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하셨습니다. 초막절은 성령과 동행하는 순례자의 삶을 상징합니다. 이 땅은 우리의 초막입니다. 영원한 거처를 바라보며 지금 이 땅에서는 광야와 같은 시간일지라도 하나님의 임재와 성령의 인도하심 안에서 기뻐해야 합니다. 둘째, 공의로운 판결은 삶으로 드리는 제사입니다. 하나님은 예배와 공의를 결코 분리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 공의를 행하는 삶으로 드리게 되는 예배로 확장이 되어 예배가 있는 삶, 삶이 있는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재판장은 공의만을 따르라는 명령은 이스라엘 공동체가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나라로 유지되기 위한 핵심 원칙입니다. 뇌물과 편견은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죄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는 단지 법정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에서 실현되어야 할 언약의 가치입니다. 사익을 취하는 삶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를 세워가기 위해 공익을 취하는 삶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방법입니다. 나는 공동체 안에서 공의롭고 정직한 태도를 유지하고 있습니까? 내 유익과 하나님의 말씀이 충돌할 때 나는 어떤 선택을 합니까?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91문은 하나님의 율법을 완전하게 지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말씀합니다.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 91문도 진정한 선이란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고 믿음에서 나오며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다라고 진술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초막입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라고 말씀하시며 예수님의 성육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거하심에는 헬라어 스케노로 장막을 치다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초막 안에 장막을 치신 하나님이십니다. 초막절은 예수님의 임마누엘 성취를 예표합니다. 또한 예수님은 공의와 자비를 완벽하게 이루신 분이십니다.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며 동시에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신 분이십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예배는 단지 절기나 형식이 아니라 은혜에 기초한 삶 전체의 헌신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소망의 가족 여러분, 우리는 받은 복을 기억하며 예배 자리에서 기쁨으로 드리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에는 공의와 자비가 흐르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도 타인을 위한 통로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신명기를 묵상하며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지키라고 명하신 절기에서 은혜와 복의 원리들을 배웠습니다. 그것은 구원의 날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의 출발점입니다. 매일의 삶에서 죄의 권세에서 해방된 자로 살아가십시오. 기억은 감사로, 감사는 나눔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복받은 자임을 기억하며 복주심을 즐거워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대해 기쁨으로 반응하십시오. 나눔은 하나님의 복을 완성하는 도구입니다. 하나님 앞에 빈손으로 나오지 말고 받은 복대로 기쁨으로 드리십시오. 삶에서 공의를 실천하십시오. 예배가 끝난 이후의 삶에서 정직과 공의를 지키십시오. 예배와 정의는 하나입니다. 진정한 예배는 삶의 자리에서 공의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와 나눔, 공의로운 삶으로 거룩한 공동체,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소망의 가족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소망의 아침 기도를 드립니다. 광야 같은 세월 속에서도 저를 잊지 않으시고 먹이신 주님, 그 은혜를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복을 나누며 가난한 자와 함께 기뻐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공의를 사랑하시는 주님, 저의 삶과 공동체 안에 거짓 없는 판결과 행동이 흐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